오늘 우리 이 본문 내용을 가지고 제가 이런 제목을 지어봤습니다. 나는 모래인가 흙인가. 좀 <laughs> 생뚱맞은 제목이긴 하지만 제가 오늘 이 고린도 전서 13장을 특별히 고른 이유는 코로나 이 확진자로 일주일 동안 격리에 있으면서 고린도 전후서를 굉장히 열심히 읽었어요. 그리고 묵상하는 가운데 저의 마음에 가장 핵심적으로 다가왔던 구절이 오늘 읽은 13장입니다. 이 암 환자로 제가 항암 치료도 하고 또 힘든 과정을 다 겪었거든요. 수술도 하고 사실 더 이상 내 인생에 뭐 고통스러울 일이 뭐 더 있을까 싶었는데 이 코로나 감염을 겪으면서 참 인생의 고통은 지속이구나. 끝이 있는 것이 아니라 참 살다 보면 이것이 끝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더 끝도 있고 우리 인생의 끝날까지 어떠한 것이 우리 앞에 찾아올지 않으리란 법은 또 없겠구나 싶더라고요. 마치 어느 날 갑자기 이 예고도 없이 찾아오는 그런 불청객과도 같은 것이 우리의 어떤 고통의 순간들 같아요. 반갑지 않는 손님이죠, 불청객은. 근데 이미 내 안으로 들어온 이상 참 쫓아버리면 될 것도 같지만 이 쫓아낼 수 없는 그러한 것들도 너무 많습니다. 관계도 그렇잖아요. 안 봐버리면 되는데 피할 수 없는 그러한 어쩔 수 없이 함께 살아야 되는 그러한 모든 것들이 있죠. 장사하는 사람들끼리는 보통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해요. 아, 이제 날도 풀렸고 농담으로 그런 얘기 합니다. 참 수많은 또라이들이 몰려올 텐데 정신 바짝 차리고 대처합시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신앙인으로서 사실 나의 믿음을 지키기 가장 좋은 방법은 사람을 만나지 않는 거예요. 그게 가장 유리합니다. 하지만 인생살이는 참 혼자 살 수 없는 것이고 무엇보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복음을 전해야 하는 또 사명이 있잖아요. 그래서 타인과 접촉을 피할 수도 없고 또 피해서도 안 됩니다. 오히려 어두운 곳을 밝히는 빛으로 또 타인의 삶 속에 개입하고 들어가서 이 소금 역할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또 사람을 만나고 관계를 반드시 맺어야 됩니다.
우리는 또 여러 가지 진짜 다양한 사람들을 하나님의 어떤 섭리 안에서, 교회 안도 그렇죠. 나 홀로 그냥 아무도 교제 안 하고 지내도 돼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공동체에 만나게 하시고 우리의 사귐을 하나님은 허락하셨다는 거죠. 제가 50대 이 중반이 넘어갑니다. 이제 좀 있으면 막 진짜 60을 바라봐요. 근데 제가 10살 때부터 예수를 믿었고 35살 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체험적으로 만나서 이 만난 이후 20년 동안 정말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참 많이 바뀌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저에게 오랜 친구가 있습니다. 초등학교 때 만난 친구니까 거의 45년에서 거의 50년 가까이 이 동네 친구예요. 끊임없이 이상하게 가까이 살게 되고 지금은 바로 근처에 살고 있어요. 그래서 코로나 기간 동안 이 일주일 동안 매일 하루에 세 끼 밥 갖다 주는 거 쉽지 않잖아요. 뭐 다른 분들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연락 주세요. 어떻게 <laughs> 참 편하지 않으면 그 부탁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너무 오래된 친구 가족보다 더 편해서 오히려 저는 전화해서 이거 생각이 갑자기 났으니까 갖고 와, 뭐 이렇게 이제 종 부리듯이 이렇게 제가 이제 됐던 친구가 있어요. 근데 참 일주일 동안 싫은 내색 없이 그 새끼를 꼬박꼬박 배달해 준 친구가 있습니다. 근데 그 친구가 저한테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너는 어렸을 때나 지금이나 변한 게 하나도 없구나. 그때부터 제가 걔를 가방 들게 하고 막 제가 반장이었고 막 옆에서 막 진짜 걔는 공부 못하는 애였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얘를 하녀처럼 부렸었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물어봤어요. 야, 뭐가 똑같냐? 그럼 네가 보기엔 내가 어떤 사람이야? 이렇게 이제 물어봤더니 그 친구 말이 참 너는 참 너답구나 이러더라고요. 참 아리송한 말을 했습니다. 가장 자신을 모르는 것이 자기 자신이라는 말이 있어요. 사람은 유동적이기도 하기 때문이고 또 평가의 기준에 따라 이 상대평가냐 절대평가에 따라 다르기 때문입니다. 악한 자도 자기 자신한테 잘하면 좋은 아빠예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보여주는 내가 있고 또 내가 생각하는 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또 무엇보다 하나님 보시기에 보는 또 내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모두가 우리의 모습을 규정짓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신앙인으로서 하나님이 주신 이 기질이 있죠. 고유한 어떤 달란트나 성향은 잘 변하지 않지만 우리는 타인의 시선, 그 다음에 개인의 끊임없는 어떤 성찰, 그리고 하나님의 잣대 안에서 우리 자신을 날마다 비추어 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비추어지는 것이 선명하게 보여질수록 그 거울로 나를 잘 비춰줘야 우리의 죄된 허물을 잘 닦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으신 일명 이 사랑장이라고 해요. 이 사랑장이라고 불리는 본문은 우리의 허물을 가장 잘 비추어주는 거울 역할을 하는 가장 좋은 구절이기도 합니다. 고린도전서 13장은 이게 세 개 단락으로 보통 구분 짓습니다. 서론이 있고 본문이 있고 결론이 있습니다. 그래서 1절부터 3절까지는 서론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4절부터 7절까지는 이제 본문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 부분은 이제 결론이죠. 이 서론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사랑이 없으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사랑이 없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난다고 적혀져 있죠. 첫 번째, 사랑이 없으면 일어나는 현상은 이런 겁니다. 천사처럼 어떻게 해요? 듣기 좋은 말을 부드러운 음성으로 해도 이건 소음에 불과하다입니다. 소음 아시죠? 소음은 어떤 거냐면 일정한 간격으로 나는 기계 소리 같은 거예요. 웅 뭐 이런 거예요. 참 빨리 멈추었으면 하는 어떤 잡음과도 같죠. 이 소음은 의미 없는 소리입니다. 참 불쾌하기도 하고 오히려 막 짜증을 유발시키는 그러한 소리입니다. 듣기 싫을 뿐만 아니라 제발 이제 그만 이렇게 귀를 막게 되죠. 뭐 그런 느낌들 한 번씩은 다 겪어 보셨을 거예요. 속으로 이렇게 얘기하죠. 너나 잘하세요. 너나 잘하세요. 끊임없이 들으면서 이런 소리를 합니다. 심지어 그 입을 바늘로 꼬매버리고 싶은 정도로 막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무리 좋은 칭찬을 나에 대해서 하든 또는 정말 좋은 얘기를 해도 사랑이 없으면 길을 틀어 막아버린다는 거죠. 두 번째, 사랑이 없으면 이런 일이 또 일어난다고 합니다. 참 대단한 일, 깜짝 못할 어떤 사건이 일어나도 아무것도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모든 사람들은 참 자기 잘난 맛에 사는 것 같아요. 자기 중심적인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치 지구가 자기 중심으로 돌아간다고 착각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돈도 많고 막 건강하고 좋은 직장도 다니고 또 좋은 집이 있고 또 너무나 훌륭한 남편을 또 만났는데 심지어 아이들은 너무 잘 돼. 그리고 또 하는 것마다 막 대박. 사실 이런 경우는 없어요. 없는데 예를 들어서 아무튼 정말 부러울 것 없는 그런 걱정 없는 인생. 잔고가 항상 막 진짜 튼튼하게 쌓여 있는데 사랑이 없으면 그 가치가 아무런 가치 없는 무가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말은 사실 허무에 가까워요. 절망과도 같은 그러한 단어입니다. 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의미는 먼지와도 같다라는 뜻이 들어있습니다. 마치 100년 잘 먹고 잘 살다가 영원한 지옥행 뭐 이런 거예요. 사실 이 단어는 먼지와도 같다는 말은 굉장히 공포스러운 단어예요. 마치 내가 이거 다 내 건 줄 알았는데 뭐 이건 대출이었네, 빚더미였어, 뭐 이런 뜻입니다. 이런 의미가 사랑이 없으면 그렇게 된다는 거죠. 세 번째, 사랑이 없으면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유익이 없다라고 합니다. 이것은 인간의 어떤 노력과 의지, 희생, 그리고 옳다고 생각하는 어떤 신념과 정의로움, 그런 행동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유익이 없다고 합니다. 여기에 아무 유익이 없다라는 뜻은 이건 좀 장사 용어라고 해요. 장사를 열심히 했는데 결산했더니 남은 게 0이라는 겁니다. 하나도 없다는 거죠. 마치 이거는 이 시대 때 고린도의 종교적인 열심을 내는 사람들에 빗대어서 하는 얘기도 포함되어 있어요. 이 종교적인 어떤 열심과 순수한 신앙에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지나친 종교의 열정은 경쟁과 과장을 낳기도 합니다. 사랑이 없는 섬김의 결과는 열심히 했는데 아무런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헛수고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서로는 이렇게 사랑이 없으면 이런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고 설명해 주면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이제 본론, 그렇다면 그게 없으면은 뭐 이런 일이 일어나는데 그러면 도대체 사랑 있으면 어떤가, 그것도 사랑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제 기술되어져 있죠. 사랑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성경이 말하는, 진리가 말하는 사랑은 사실 우리에게 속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속성을 기술해 놓은 겁니다. 이 사랑의 덕목이 제가 이렇게 셀라보니까 15가지더라고요. 뭐 오래 참고 뭐 인내하고 뭐 이런 것들이에요. 이 덕목 15가지는 교회의 기초이기도 합니다. 사실 율법보다 위에 있는 것이 사랑의 덕목이에요. 율법도 온전히 지키기 힘든 사람들이 율법을 이 뛰어넘는 사랑의 실현이 과연 가능할까?
4절을 이렇게 소리내서 이렇게 읽다가 보통 이렇게 얘기해요. 5절 중반부터 목소리가 막 이렇게 줄어든다 그래요. 그래서 6절, 7절은 눈으로 읽는다는 얘기가 있어요. <laughs> 차마 내 입으로 뱉지 못해서 너무 힘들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과연 이런 것을 할 수 있을까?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이런 것을 요구하시는가? 또는 이러한 사랑을 아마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만이 가능하지 않은가? 하지만 성경은 진리만을 말하고 있습니다. 진리는 가능하다는 게 결론입니다. 어떻게 가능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오늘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코로나를 직접 겪고 나니까 증상이 뭐 다 똑같지는 않지만 수월이 넘어가는 것은 이게 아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이 목이 찢어질 듯 아파요. 그러면서 그와 동시에 온 몸이 아파요. 3일 동안은 못 일어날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서 미각을 잃어버려요. 맛을 모릅니다. 그걸 딱 겪어보니까 아, 코로나가 이런 느낌이구나 이걸 알게 되더라고요. 코로나에 근데 감염되지 않는 분들은 대부분 이 느낌을 잘 모를 것 같아요. 그래서 만나서 얘기해보면 대부분 들은 얘기해요. 뭐 누구는 이렇대더라, 누구는 저렇대더라 막 얘기하는데 원래 미국 갔다 온 사람하고 안 갔다 온 사람하고 싸우면 누가 이기는지 아시죠? 목소리 크고 끝까지 우기는 사람이 이깁니다. 사실 우리가 직접 경험하지 않고서는 아무리 설명해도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체험하지 않고서는 사실 그 사랑이 어떤 느낌이고 어떠한 형태인지 가늠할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에서 가장 집중적으로 우리가 실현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사랑을 맛보는 거예요. 우리가 세례를 받고 성령께서 믿음을 선물로 주셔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나의 구원자라 시인하고 구원받습니다. 그런데 구원받은 이 자녀가 됐다고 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느냐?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해서 또 자기 자신과 이웃을 사랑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신앙의 가장 핵심은 사실 복음의 완성은 하나님 사랑하고 나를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겁니다. 하나님 사랑과 자신 사랑을 혼자서도 이룰 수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과 나와 둘의 문제니까요. 그래서 하나님을 깊이 사귀고 인격적으로 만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말씀 안에서 깨닫고 또 내가 복음 안에서 내가 어떤 존재인지 사랑받는 존재인지 인지하면 하나님 사랑과 나의 사랑은 어느 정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웃 사랑으로 이어지느냐, 그것은 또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만으로 우리의 신앙이 완성이 가능하다면 굳이 하나님은 교회를 우리에게 주시지도 않았고 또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명령을 우리에게 하지 않았을 겁니다. 이웃 사랑하는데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우리에게 명령을 하셨어요. 사실 나의 가치를 복음 안에서 발견하지 못하면 이웃을 가치 있게 사랑하지 못합니다. 자기를 학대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이웃을 학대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예배와 말씀, 교회를 통하여서 성경의 어떤 양육, 그 다음에 성도와의 어떤 교제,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의 덕목, 그 15가지에 대해서 지식으로 배우는 거죠. 자녀된, 그리고 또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면서 자녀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들어오세요. 그래서 우리들에게 이 사랑의 이 15가지 덕목을 먼저 베풀어 주세요. 그것이 용서하심과 끊임없이 우리에 대해서 인내하심, 먹이심, 돌보심, 이런 것들을 우리의 삶 속으로 들어오셔서, 우리 인생에 들어오셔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의 몸 마디마디에 주입시키시고 감각화시켜 주십니다. 성령으로 내주해서 우리가 그 사랑을 받는 귀중한 존재라는 사실을 인지시켜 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고 대속으로 살아난 아주 값을 크게 지불한 내 목숨이구나, 이걸 깨달으면서 내 가치를 알게 돼요. 어마어마한 값이구나. 맞바꿨구나. 예수님의 그 목숨값하고. 그러니까 내가 참 별 볼 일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아, 내가 이렇게 비싼 사람이구나, 이렇게 깨닫게 되는 거죠. 가치에 대해서. 그리고 그와 같이 그렇다고 해서 내 가치가 증명됐다고 해서 이웃을 그렇게 사랑할 수 있냐, 이건 또 다른 문제인 것 같습니다. 내 몸같이 이웃을 사랑하는 성숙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는 사실 딱 한 가지 방법을 성경은 제시를 하고 있어요. 그것은 무슨 거창한 방법이 아닙니다. 나를 복음 안에서 온전히 발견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복음 안에서 내가 죄인이라는 온전한 고백과 회개로 일어나는 것 같아요. 사랑이 없는 나를 보면서 날마다 실망하는 겁니다. 때로는 좌절하는 것이고요. 복음 안에서 내가 얼마나 형편없는 존재인지 늘 폭로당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의 입술로 그 사실을 시인하게 되는 것이고 한탄하게 하는 것이고 참 민망한 나의 민낯을 그 복음 안에서 날마다 보게 되는 겁니다. 사람이 거짓말을 하루 평균 30회 이상 한대요.
성령의 가장 큰 은혜는 나의 죄를 선명하게 들추어 주시는 겁니다. 온전한 회개의 돌이킴이 반드시 필요하고 성령은 끊임없이 그 내아의 어떤 잘못을 끊임없이 보는 모든 과정들을 우리 인생에 허락해 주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공로가 아니면 어느 누구도 천국 갈 수 없습니다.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한 바울이 얼마나 대단한 사역자였습니까? 신앙의 성숙은 내 몸같이 이웃을 실천하는 겁니다. 늘 100점 맞는 아이는 99점 맞으면 1점 때문에 잠을 못 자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순종을 소망하는 사람들은 0.1의 불순종으로 괴로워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생명을 드리겠다고 고백하면서 교회의 순복함과 헌신 그리고 내어드림을 주저한다면 어쩌면 우리는 아직도 어린아이의 신앙입니다. 사랑만 요구하는 어린아이죠. 신앙의 자람은 평생 이루어야 되는 우리의 과제입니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고 반드시 그 성숙한 신앙에까지 우리는 걸어가야 되는 것이 우리의 마땅한 본분인 것 같아요. 하나님의 사랑을 성경을 통해서 열심히 배우면 자랄 수 있습니다. 빨리 자라는 아이들이 있어요. 빨리 철이 드는 아이들, 일찍 효도하는 아이들 꼭 있어요. 부모의 사랑을 빨리 깨닫고 부모를 기쁘시게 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부모는 그 사랑은 전부를 진짜 다 주는 사랑이어야만 가능합니다. 그러한 순간이 있잖아요. 부모뿐 아니라 사람 관계에서도 그런 것 같아요. 아, 진짜 나를 사랑하는구나. 이렇게 딱 느끼는 어느 시점이 있습니다. 모든 인간관계는 그런 것 같습니다. 뿌린 대로 거둔다는 어떤 율법의 선상까지는 하는데 인간의 이 사랑에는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받은 만큼 주는 것. 근데 가끔 예외적인 부모의 사랑도 있겠지만, 근데 자식이 정말 칼로 나를 죽인다고 위협했다든가 나의 모든 재산을 탕진한다면 그 사랑의 지속도 장담하지 못합니다. 세상적 사랑은 이웃을 온전히 사랑하는 데까지 이르지 못합니다. 복음의 사랑만이 우리를 이웃 사랑의 완성자로 만들어줍니다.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만이 완전한 사랑이기 때문이고 그 사랑은 이 땅의 사랑이 아닙니다.
원수였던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를 위해 독생자 아들을 죽이시고 우리를 살리신 사랑, 그것이 완전한 사랑, 복음의 사랑입니다. 그 복음이 온전히 내 안에 들어와서 나를 주장할 때 우리는 세상의 사랑이 아니라 세상 너머의 사랑을 할 수 있습니다. 세상 사랑은 먹지 못하는 바닷물과도 같습니다. 세상 사람을, 그 세상 사람들이 갈구하는 그러한 사랑, 그 사람들의 모습은 마치 모래와도 같은 존재들이에요. 모래성 아시죠? 바닷가에 가서 한 번씩 모래성 이렇게 쌓아보잖아요. 근데 화려하게 아무리 크게 그 모래성을 쌓아도 파도가 한번 휩쓸어 가버리면 그냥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버립니다. 모래는 흙이 아니에요. 수분이 없으면 흩어지죠. 모래들은 독립적이고 먼지보다 무거워서 그 자리에 늘 머물러 있습니다. 이 모래가 어떻게 생겨났냐면 돌이 파도에 막 갈아져 가지고 생긴 알갱이들이 모래예요. 아무리 세상적인 경험이 많고 세상에서 훌륭하다고 평가받아도 세상에 속한 사람은 모래입니다. 모래에는 결코 곡식을 심을 수 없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흙이어야 돼요. 흙은 먹을 수 있는 물 주변에 있습니다. 그래서 흙은 살아있다라고 얘기해요. 그 안에 미생물들이 막 섞여 있거든요. 모래였던 우리가 생명의 흙이 되기 위해서는 갈아지고 썩어져야 합니다. 교회라는 공동체 안에서 이 헌신과 섬김으로 쪼개지고 부셔지고 먼지가 되고 말씀의 좋은 이 자양분을 우리가 먹고 마시고 또 다양한 사람들과 섞이는 하나의 큰 흙덩어리인 밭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교회라는 이 밭에 우리는 반드시 그곳에서 열매를 거둬야 되는 것이 사명이죠. 그 사랑의 완성인 그 결실, 이 사랑의 완성은 한결같은 마음과 시간의 지속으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주신 목적은 이웃을 가장 사랑하는 그것을 우리에게 이루려는 실현을 하시고 싶으셔서 완성을 이루시기 위해서 교회를 주신 것입니다. 그것은 곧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이웃 사랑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훈련하는 것은 드리는 훈련을 하는 곳이에요. 우리는 세상 사랑을 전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적, 인간적인 말과 섬김이 아니라 예수를 그의 인생의 구원자로 소개하는 것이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는 완벽한 사랑입니다. 그 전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필요한 것은 복음적 사랑의 실천입니다. 그 복음적 사랑의 실천이 우리가 오늘 함께 읽으셨던 사랑의 덕목 15가지들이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선택이 아닙니다. 명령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이 바로 이웃 사랑입니다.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것은 곧 죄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한 종의 입술을 쓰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와 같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대속으로 구원받은 귀한 몸임을 자각하게 하시고 이웃 사랑함이 선택이 아니라 명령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동체 안에 자라지 못하는 어린아이와 같은 심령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가 구원에 이르기까지 우리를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아들의 생명도 아끼지 않으신 불가항력의 사랑으로 우리를 날마다 붙잡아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복음, 그 사랑이 우리 중심에 들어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안에서 구원받을 길 없는 죄인임을 고백하는 회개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예수의 사랑, 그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죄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값으로 산 우리를 귀히 여기며 그와 같이 이웃을 사랑함이 사명과 의무를 넘어 온전한 하나님의 사랑에 사로잡혀 그보다 더한 것도 할 수 있는 은총받은 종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